새해 복. 짖으면 어떻게 인사해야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야, 그래. 새해 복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꼬맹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기다려. 꼬맹이 새해 복 다시 새해 복. 비켜봐, 세시야. 새해 복. 꼬맹이, 꼬맹 이리 와. 아주 감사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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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너 세시야 좀. 언니 일로, 일로. 언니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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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그치. 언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응. 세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인사 앞에다 대고 인사해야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야. 아우, 너무 아프게 물었어. 아. 아이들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를 시키려고 했는데 아, 너무 안 되네요. 언니는 쉬했어? 잘했어. 우리 꼬맹이는 어떤 도련님을 만나시러 가시려나 한복을 다 풀어헤치고 난리가 났습니다. 세시는 물 먹고요. 방울, 너 뭐 했어? 세배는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갖고. 지금 솔직히 시작한 지는 1시간 전부터 했거든요. 교육이 됐다 싶어서 하려던 차에 이렇게 됐네요. 저는 그러면 애기들 떡국을 만들러 가겠습니다.